바다 위로 바람이 붑니다. 바람은 바다를 움직이게 만듭니다. 바람이 꾸준하게 불면 바다가 일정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이렇게 바람이 만들어낸 바다의 거대한 흐름을 바다해, 흐를 류자를 써서 해류라고 부릅니다. 배를 타는 사람들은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할 때 해류에 대해 더욱더 자세히 알려고 노력했습니다. 해류를 이용하면 더 적은 연료로 더 빠르고 멀리까지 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바다를 연구하던 과학자들은 전 세계 바다에 존재하는 약 칠십여 개의 해류를 발견해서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공부하기에 칠십 개는 너무 많으니까 우리나라 주변을 흐르는 여섯 개의 해류만 딱 기억해 줍시다. 해류의 이름. 해류의 명칭을 알기 전에 크게 두 가지 분류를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따뜻한 지역에서 거슬러 올라오는 따뜻한 바닷물의 흐름, 따뜻할 난자를 써서 난류라고 부릅니다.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는 난로 할 때 그 난 알죠? 두 번째는 북극 쪽, 위도가 높은 차가운 지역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바닷물의 흐름, 차가울 한자를 써서 한류라고 부릅니다. 한파주의보 할 때 그 한입니다. 느낌 오죠? 그럼 위치별로 하나씩 알아봅시다. 가장 아래쪽에서 우리나라를 향해 밀려오는 뜨거운 흐름, 이 해류는 물이 너무 검은색이라서 검은색 흐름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이 해류를 먼저 발견한 과학자가 일본 사람이라서 일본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검은색 흐름을 일본말로 바꾸면 그래서 이 해류는 쿠로시오 해류라고 부릅니다.
黒潮。
따뜻한 쿠로시오 해류의 큰 줄기는 갈라져 태평양으로 가고 다른 한 줄기가 우리나라로 직접 들어옵니다. 그 따뜻한 흐름은 대마도를 지난다고 해서 대만한류라고 불렀습니다. 대만한류는 계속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갈라지게 되는데 그중 가장 큰 흐름을 한국의 동쪽에서 흐르는 따뜻한 흐름이다 라고 해서 동한난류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대만한류에서 왼쪽으로 갈라진 흐름은 황해로 들어간다고 해서 황해난류라고 불렀습니다. 굵직굵직한 난류는 이 정도만 보고 이제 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한류를 살펴볼까요? 한류의 이름은 그 주변 지역의 이름을 딴 것이어서 크게 특별할 것이 없습니다. 연해주 지역을 흐르는 차가운 바닷물의 흐름을 연해주 한류, 북한 지역에서 흐르는 차가운 바닷물이라고 해서 북한 한류라고 부르는 것처럼 말이죠. 조경수역. 해류 파트에서는 해류의 이름을 기억하는 것 말고 딱 네 글자만 더 기억하면 됩니다. 네 글자는 바로 조경수역. 한 글자씩 의미를 살펴보면 흐름조, 경계경, 물수, 영역할 때 역, 따뜻한 흐름과 차가운 흐름의 경계가 만나는 영역이란 뜻입니다. 과학자들 역시나 또 어김없이 어렵게 이름 지어놨습니다. 하지만 어쩌겠어요. 똑똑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고생합시다. 조경수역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어부들 때문입니다. 차가운 물에서 사는 물고기들과 따뜻한 물에서 사는 물고기들을 둘 다 잡고 싶은 어부라면 그 넓은 바다 중에서 어디로 가야 할까요?
따뜻한 물과 차가운 물이 만나는 조경수역을 찾아서 가야겠죠? 그곳에 간다면 두 종류 모두 잡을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이 조경수역은 난류의 힘이 세지는 여름에는 난류가 더 밀고 올라가니까 조금 더 북쪽에서 형성되고, 한류의 힘이 세지는 겨울에는 조금 더 남쪽에서 형성된다는 사실만 이해했다면 이 부분은 마스터한 겁니다. 갯벌. 마지막으로 갯벌과 관련된 과학 개념을 간단하게만 알아보고 영상 마칠까 합니다. 우리가 서해 바다로 놀러가게 되면 갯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갯벌도 바닷물의 흐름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바닷물은 하루에 두 번씩 육지를 향해 밀고 들어오기도 하고 육지 반대편으로 쓸려 나가기도 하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이 현상은 지구를 뱅글뱅글 돌고 있는 달 때문에 일어나는데 자세한 원리는 고등학교 가서 배우도록 합시다. 아무튼 우리는 중이 수준에서 현상에 대한 명칭만 잘 기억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땅이 있고 바닷물이 육지를 향해 밀고 들어오는 흐름을 밀물, 반대로 바다 쪽으로 썰매 타고 내려가는 것처럼 흘러가는 흐름을 썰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밀물이 최대한 들어와서 바닷물이 가장 많이 차있는 때를 물이 만만큼이나 있다고 해서 만조, 바닷물이 다 쓸려나가서 가장 없을 때를 간을 겨우 볼 만큼만 남아있다고 해서 간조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이때 만조와 간조의 차이를 조차라고 불렀는데 서해 바다는 조차가 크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갯벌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갯벌을 이용해서 어부들은 물고기를 잡기도 하고 우리가 놀러가서 갯벌 체험도 할 수 있지만 갯벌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다양한 생물들이 살 수 있도록 생태계 유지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닷물의 흐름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담아봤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오 단원, 사람의 소화, 순환, 호흡, 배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